유형 삼 번입니다. 우유를 수정이는 형기의 영 점 칠 배만큼 마셨고 서진이는 형기의 일 점 이 배만큼 마셨습니다. 자, 형기가 마신 우유의 양이 영 점 오사 리터일 때 세 사람이 마신 우유의 양은 모두 몇 리터인지 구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네요. 자, 일단 일 단계에서 수정이가 마신 우유의 양을 물어봤는데 수정이는 형기의 영 점 칠이라고 했는데 형기가 얼마를 먹었대요? 영 점 오사를 먹었다고 했죠. 그럼 형기의 영 점 칠이니까 곱하기 영 점 칠을 계산하시면 됩니다. 그럼 계산하시면 영 점 삼칠팔 단위까지 리터가 되겠죠. 자, 이번에는 서진이가 마신 우유의 양이다라고 했습니다. 자, 서진이 같은 경우는요, 지금 형기의 일 점 이 배만큼 마셨습니다. 즉 영 점 오사에다가 곱하기 일 점 이. 자, 계산하면 얼마가 될까요? 육 점 영 점 육사팔 리터가 나오겠더라. 자, 그럼 세 사람이 마신 우유의 양은 모두 몇 리터입니까? 라고 했으므로 수정이가 일 단계에서 구한 영 점 삼칠팔 더하기 서진이가 이 단계에서 구한 영 점 육사팔 더하기 형기가 마신 우유양 영 점 오사, 이 세 개를 모두 다 더해 주시면 되겠네요. 그렇다면 정답은 바로 일 점 오육육 리터가 되겠습니다.